왜 사고하는 교육을 시켜야 되는지, 왜 이러한 교육과 연계해서 부모들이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지를 설득해야겠다고 생각한 거죠. 두 소년의 이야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캄캄바라는 아프리카 말라위의 소년이에요. 5개의 풍력 발전기를 만듭니다. 이 말라위는 전국 2%밖에 전기 혜택을 못 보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자기 마을에 전기를 들어오게 만드는 역사를 만들죠. 이게 선교사들을 통해서 SNL을 통해서 막 전파가 된 거예요. 세계 경제인들의 모임에 다보스 포럼에 이 아이를 초대를 합니다. 어려운 나라의 환경에서 네가 직접 체험을 했으니 네가 한번 여기 발표를 해라. 다트머스 총장이 와서 이 아이에게 제안을 합니다. 내가 너를 4년 풀로 장학 혜택을 줄 뿐만 아니라 생활할 수 있는 비용까지 다 내겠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는 췌장암 진단키트를 만든 애예요. 그 이유가 옆집에 있던 아저씨가 췌장암으로 죽은 거예요. 아니, 그럼 췌장암이 죽기 전에 미리 발견을 했으면 살릴 수도 있었던 거 아니냐 해가지고 이제 그게 동기가 돼서 연구를 시작합니다. 이 아이에게서 발견하는 가장 최고의 좋은 게 뭐냐면 구글이라는 걸 서치하면서 계속 자기가 찾았다는 거.
암이 일어났을 때 단백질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걸 알았고 그런 단백질 중에 한 8,000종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거를 얘가 발견하고서 미국의 존스홉킨스 대학의 200명의 전문가들한테 메일을 보냅니다. 다 거절당해요. 마지막 한 사람이 한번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어서 받아들였는데 지금 결국은 만들어냈고, 이런 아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요, 학교 수업에 의존하지 않는다. 미래는 완전히 새로운 변화가 막 태풍처럼 몰려오고 있는데 과거의 것을 교육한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같이 판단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도 과거의 교육을 받았고 과거를 아이들에게 주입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바꾸지 않으면 우리 아이의 미래가 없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미래 100세는 기본이다라는 거예요. 미래 잘 살아가기 위해서 교육시키는 거지 뭘 잘 알아야 돼서 교육시키는 건 아니에요. 몇 개의 대기업에 가는 게 목표라는 거지. 근데 이들이 대기업에 갔을 때 버틸 수 있는 기한이 20년. 나이 50세면요 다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럼 나머지 50년을 어떻게 살아요, 이들이? 특히 어떤 시스템 안에 갇혀서 20년간 오직 한 분야에서만 죽어라고 그냥 일을 했던 애가 밖에 나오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해왔던 것을 계속 아이들에게 또 똑같은 걸 레링으로 시키려 한단 말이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직접 뵙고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계속 듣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왜 췌장암에 걸리는 걸 몰랐어? 라는 그런 big questioning이 머릿속에 떠오르면 그냥 지나가지 않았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한국에서 이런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빠지면 밀어줄 거예요? 당장 학교에서 내준 숙제 안 하면 그거부터 하라고 그러고 막 그냥 이런 현실에서 이런 아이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아이를 대체 어떻게 교육시켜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손 놓는 게 정답이에요. 아이들은 용량은 정해져 있어요. 거기다가 계속 주위에서 뭔가를 넣어놓으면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어요. 그럼 그런 곳에 쓸데없는 것을 넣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 미래를 살아가는 동력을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 동력 첫 번째가 코딩 교육이에요. 코딩을 모르는 미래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이게 지금 정말 심각한 거라는 거예요. 근데 코딩 교육이 쉽냐? 어려워요. 이 어려운 것을 어떻게 그럼 배우냐? 요즘 아이들을 우리가 일컬어서 Z세대, Z세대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 걸 이 아이들은 그런 걸 순식간에 파악하고 순식간에 배워요. 이게 여러분들하고 다른 세대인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세대에 걸맞게 자꾸 모양을 빚어내려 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미래가 없는 거지. 옛날에는 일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고 대학에서 딱 거기에 맞는 애들을 뽑았어. 회사에서도 딱 그런 일자리에 거기에 필요한 애들을 그냥 뽑았어. 미래는 안 그래. 자신을 할 일을 미리 자기가 찾아서 자기가 만든 사람들을 뽑고 그런 사람들을 장려해. 이제는 자기 스스로 설계해가지고 하는 것들을 체크해. 근데 혼자 하는 것을 원하냐? 아니야. 여럿이서 합동으로 뭔가를 해내는 걸 원해. 이런 애들을 뽑아요, 이제 대학에서. 그리고 하루 이틀 이야기 아니라 막 석 달, 넉 달 그런 프로젝트를 하는 거를 체크하고 보고 심사하고 이런단 말이죠. 이 마지막 두 단계 이야기는 하고 있는 것과는 완전 동떨어진 얘기란 말이지. 근데 왜 여러분들은 그렇게 아이들을 계속 교육시키냐는 거죠. 뭔가 하나에 빠져드는 아이가 되지 않으면 미래에 아이들이 100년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절대. 가서 수학 문제 막 풀고 이런 게 아니야. 사고의 체계를 바꿔줘야 돼, 이제. 하나를 통해서 계속 다른 걸로 생각을 확산해서 생각해보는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럴 기회를 아예 안 준다는 게 문제라는 거지. 그런 아이들이 되려면 포커싱이 돼야지 많아서는 안 돼요, 절대. 지가 좋아해야 돼. 네가 하고 싶은 걸 해. 대신 엄마랑 같이 공유를 하면서 하자. 그리고 네가 필요하다면 내가 다 어디든 같이 끌고 다니면서 널 보여줄게. 눈으로 보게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최고거든요. 서양과 한국의 교육의 차이, 교육의 방식의 차이가 어원부터 이게 달랐더라고요. 애는 밖으로라는 의미잖아요. 두께라는 것은 자기의 능력을 밖으로 표현하는 의미래요. 자기 안에 내적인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방식이 서양 교육 방식이야. 근데 우리는 갈다는 가라사대 말하건대 그런 의미로, 치다는 가지를 치고 뭔가 그냥 만들고 빚어내고 이런 의미란 말이지. 가르치다라는 것은 윗사람들이 배운 것들을 잘 본받고 시키는 대로 잘하고 이런 의미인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하고 처음부터 이게 다른 거야. 서양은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막 표출하게 만드는 그런 것을 부모들이 도와주는가 하면, 한국은 위에서 가리키는 것을 열심히 잘 따르도록 하게 하는 이런 교육을 하고 있다는 말이지.
아이가 뭔가를 새롭게 할 수 있는 환경을 그러려면 호기심이 생겨야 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런 걸 보여주면서 아이들에게 뭔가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야. 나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가 정답이에요. 대기업에 취직해서 이사가 될래가 정답이 아니에요. 미래는 대기업들이 망해나갑니다. 왜냐? 인재들이 안 가니까. 이미 핀란드 대통령이 이야기했어요.
They don't want to go to work to a big company or to public sector. Instead, many of them are eager to become an entrepreneur.
이제 핀란드 청년들은 대기업에 취직하는 목표가 아닙니다. 본인 스스로가 CEO가 되고 싶어합니다. 벌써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다. 그럼 이 핀란드라는 나라는 어떠냐? 여기 피사가 치르는 시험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요? 핀란드가 1위, 한국이 2위야. 안으로 들어가 보면 심각한 문제가 있죠. 5등급 레벨이 뭐냐면 국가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영재급 애들. 핀란드는 18%야. 전체 5분의 1 정도가 돼. 그런데 우리나라는 6%밖에 안 돼요. 글로벌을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건 뭐냐? 한국 애들이 글로벌에서 가장 똑똑해. 근데 이렇게 똑똑한 애들이 20살 때가 되잖아요? 그럼 꼴찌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갈고 닦아서 계속 굴리고 둥글둥글 만들어가지고 다 똑같이 만들어버리는 거야. 이게 주입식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녀의 미래를 만들려면 정말 냉정히 과거의 나를 버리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미래 4차 산업혁명 완전히 다른 세상이야. 삼성전자 앞으로 코딩 못하는 사람 안 뽑겠다고 선언했잖아요. 서울대에서도 기초 교양 과목으로 코딩은 무조건 시키겠다고 선언했잖아요. 이런 거예요, 지금 현실이. 근데 여러분은 지금 당장 뭐 이상한 계속 학원짐 보내면서 막, 그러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